전북특별자치도가 지난 사 일 안전점검의 날을 맞아 호남의 교통관문인 익산역에서 안전문화 확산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이번 캠페인은 익산역 광장과 역사 내부에서 진행됐으며 익산시와 익산소방서, 코레일, 한국승강기안전공단 등 관계기관이 함께 참여했습니다. 다중이용시설 안전과 일상생활 속 사고 예방을 중심으로 단순 홍보를 넘어 현장 중심의 실질적인 재난 예방에 초점을 맞췄습니다. 특히 익산역과 인근 전통시장 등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서는 현장 점검과 함께 도민행동 요령 안내가 병행됐습니다. 현장에서는 우리 가족 안전을 지키는 필수 체크리스트가 배포돼 비상구와 대피 경로 확인, 에스컬레이터와 승강기 안전 이용 방법, 갇힘 사고 발생 시 대응 요령 등이 안내됐습니다. 또 가정 내 화재 예방을 위해 문어발식 멀티탭 사용 금지와 가스 사용 시 환기, 소화기 비치와 유효기간 확인도 강조했습니다. 전북도는 앞으로도 도민이 함께 참여하는 안전문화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.